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전라북도 출신의 호남우파 디지털 논객으로 현직 의사이자 시인인 오광조 박사가 한동훈과 이준석 이 두 사람은 탄핵과 대선 때 큰 그림을 그릴 줄 모르고 최악의 선택을 했고 그 결과는 현재 초라함이었다면서 둘 다 잘못된 선택으로 인생에 한번 올까 말까한 기회를 날려버렸다고 지적했습니다. 오 박사는 또 더불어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이었던 최강욱의 이 찍들을 한날 한시에 싹 모이라고 해서 묻어버리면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완전히 성공하고 한 단계 도약하지 않겠나라는 역대급 망언 등과 관련해서 총만 들지 않았지 한국은 이미 내전으로 돌입했다면서 역사책에서나 볼 수 있는 죽느냐 죽이느냐의 동족 간의 전쟁을 눈으로 볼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고 탄식했습니다. 오광조 박사는 화양연화 잊혀진 이름이라는 제목의 소셜미디어 게시글을 통해서 정치인과 연예인의 공통점은 잊혀지면 끝이란 점이다. 잊혀지기보다는 구설수에 오르는 게 낫다고 무리수를 둔다. 급이 낮은 방송에 나가고 사건을 만든다. 그래도 잊히면 쓸쓸하게 사라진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몇 달 전 탄핵과 대선 기간에 정치 흐름의 한가운데서 막강한 힘을 보인 정치인이 있다. 지금은 거의 잊혀졌다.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 검색해서 기억해냈다. 한동훈과 이준석이다 하면서 둘은 한때 한국에서 가장 영향력이 컸던 정치인이었다. 한동훈은 탄핵 때, 이준석은 대선 때 세상은 온통 그들의 입만 바라보았고 행동 하나 말 한마디가 주목받았다. 그들은 한국 정치와 역사를 바꿀 수 있었다. 인생의 황금기였다고 말했습니다. 오 박사는 이어서 아쉽게도 선택은 최악이었다. 양보하고 기다리거나 용서하고 포용하는 모습이 없었다. 개인의 원한을 풀기에 바빴다. 큰 그림을 그릴 줄 몰랐다. 결과는 현재 초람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오 박사는 먼저 한동훈과 관련해서는 한동훈은 탄핵을 찬성한 결과로 보수당 지지층의 원수가 되어버렸다. 불가촉 천민이 되었다. 애초 지지 기반이 없던 갑툭튀 정치인의 한계다. 자신에 대한 지지가 개인을 향한 지지인 줄 알고 교만했다. 이재명의 대항마 중 하나를 고르는 과정이었을 뿐인데 정치인으로 비전도 이념도 생각나지 않는다. 고유한 색깔도 없다. 기억나는 건 싸구려 먹방뿐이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한동훈은 탄핵을 반대했어야 했다. 계엄은 반대지만 탄핵은 안 된다고 버텨야 했다.
윤석열은 식물 대통령이 되었을 것이고 여당은 한동훈을 중심으로 뭉쳐서 실질적인 대통령 역할을 했을 것이다. 탄핵 결과로 탄생한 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의 일당 독재가 날뛸수록 한동훈의 선택에 대한 비난은 커진다. 지지 기반이 없는 정치인은 유튜버보다 못하다. 그가 돌아올 자리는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오광조 박사는 또 이준석과 관련해서는 이준석은 양보하고 국힘당과 당대당 합당을 한 뒤 당대표나 총리를 약속받아야 했다. 여당이 승리했다면 총리로 다음번 대통령에 가장 가까웠을 것이고 졌다 해도 현재 야당 대표로 이재명과 맞닿아야 하는 체급으로 컸을 것이다. 감옥에 간다면 탄압받는 정치인 훈장을 받는 것이고, 그러나 지금은 이름도 가물거린다. 지역구 한석, 전국구 두석의 미니 야당이 다음 선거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민주당의 대항 세력은 국힘당뿐이다. 싫어도 반민주당 표현은 국힘당으로 결집한다. 도로민주당인 조국당 외 제3세력은 소멸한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차기를 노린다고? 그건 김대중이나 이재명처럼 거대한 핵심 지지층이 있는 정치인이나 가능한 소리다. 둘 다 잘못된 선택으로 인생에 한번 올까 말까한 기회를 날려버렸다고 밝혔습니다. 오광조 박사는 또 한국은 내전 중이다라는 제목의 글을 통해서는 현재 한국의 심각한 상황을 다음과 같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 박사는 먼저 본인의 말을 밝히기 전에 몇 가지 다른 사람들의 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최근 큰 논란이 됐던 최강욱의 역대급 망언, 즉 지난달 30일 전남 나주의 북토크 중에 최강욱이 했던 그 망언, 여러분 주변에 많은 이찍들이 살고 있는데 한날 한시에 싹 모이라고 해서 묻어버리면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완전히 성공하고 한 단계 도약하지 않겠나, 이런 망언을 소개한 TV의 자막을 먼저 소개했습니다. 또 남민전 사건 관련자인 극좌 김남주의 말과 김정일의 말도 소개했습니다. 김남주, 과거 남민전 사건으로 투옥됐던 극좌 시인이죠. 김남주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남조선에서 민중혁명이 일어나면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은 이 사회의 민족 반동 세력을 철저하게 죽여 없애야 한다. 그 숫자는 대략 200만 정도는 될 것이다. 그래야만 혁명을 완전하게 완수할 수 있기 때문이다.
200만이라는 숫자가 엄청날 것 같지만 인류 역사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우리 민족 전체를 놓고 볼 때 그것은 소수에 불과하다. 민족주의는 피를 먹고 자라온 것이다. 우리에게 적은 숫자의 반동 세력의 피는 필수 불가결한 것이다. 한 차원 높은 애국이요 진정한 민족주의자의 길을 가는 숭고한 행진곡인 것이다. 우리가 있는 이 감옥은 애국애족의 위대한 과업을 하기 위한 학교인 것이다. 버림받고 핍박받은 소외감이 눈물처럼 넘치는 우리에게 주어진 유토피아적인 학교인 것이다. 이렇게 극좌 김남주가 정말로 섬뜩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200만 명 정도는 죽여야 된다. 이걸 지금 실제적으로 김남주란 자가 말했던 내용입니다. 오광조 박사는 또 김정일의 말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김정일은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한반도 적화 통일 달성 시 1천만 명은 이민 갈 것이고 2천만 명은 숙청될 것이며 남은 2천만 명과 북한 2천만 명으로 공산국가를 건설할 것이다. 물론 이제 김정일이가 말할 때는 뭐 한반도는 조선반도라고 말했고 뭐 북한, 남한 이런 거는 북조선, 남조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겠죠. 어쨌든 요지는 북한 공산정권 주도로 한반도가 적화 통일되면 남한에 있는 사람들 중에 1,000만 명은 이민 갈 거고 2천만 명은 숙청될 거고 남은 2천만 명, 그러니까 전체 5천만 명 중에 남은 2천만 명과 북한 2천만 명으로 공산국가를 건설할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일의 말에 따르면 숙청 대상자는 김남주의 200만 명 정도가 아니고 2천만 명이 되는 셈입니다. 오광조 박사는 이렇게 최강욱, 김남주, 김정일의 말을 함께 소개한 뒤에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민주당과 운동권은 한국과 국민을 부유하고 행복하게 만들겠다는 목표는 전혀 없다는 결론이다. 저들의 목표는 오직 한국의 민주주의와 법치를 파괴하고 이 땅에서 미제를 몰아내고 나라를 북한과 중국에 바치는 데 있다고 생각한다. 자신들은 한국의 단물을 쪽 빨아먹고 자신들의 자식은 원수의 나라 미국으로 빼돌린다. 우리 아들, 딸 세대에게 갚지 못할 국가 부채와 노력해도 부모 세대보다 나아질 수 없다는 암울한 미래를 배설하고 있다. 민주당의 핵심인 586 운동권은 성장기 한국의 자유와 경제 혜택을 톡톡히 누린 집단이다.
그런데 그들은 왜 괴물이 되었을까? 가만히 지금 체제만 유지해도 자신과 자식 세대가 번영을 누릴 텐데 왜 자유민주주의 한국을 서둘러 돌이킬 수 없게 박살내고 있을까? 정권이 보수에서 진보로 바꿨을 뿐이고 선거로 다시 찾으면 된다는 생각은 나이브하다. 전쟁터에서 평화와 사랑을 주장하는 자는 제일 먼저 총을 맞는다. 죽음만이 있을 뿐이다. 저들은 승리가 확정되면 수백만을 숙청하겠다는 속마음을 숨기지 않는다. 총만 들지 않았지 한국은 이미 내전으로 돌입했다. 역사책에서나 볼 수 있는 죽느냐 죽이느냐의 동족 간의 전쟁을 눈으로 볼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한국 역사상 처음으로 수백 년 동안의 중국의 속국 상태에서 벗어나 중국에 큰소리치고 세계에서 문화와 기술로 인정받고 한국어가 배우고 싶은 언어가 되는 환상적인 시기가 꿈처럼 반짝하고 사라질까 너무 두렵다. 지금 오광조 박사가 마지막에 이야기한 지금 이런 걱정을 하는 아마 애국시민들, 자유시민들이 한두 명이 아닐 겁니다. 한반도 역사상 처음으로 제대로 중국보다 더 잘 사는 나라, 중국에 대해서 당당하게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나라, 그런 나라가 돼서 몇십 년 정도 흘러왔는데 지금 나라 돌아가는 꼴을 보면 다시 중국의 속국, 정말 가난하고 아주 억압받고 모든 면에서 후퇴하는, 그리고 앞으로 우리 후세는 우리보다 훨씬 못 사는 나라가 되는 그런 나라로 아주 질주하는 모습을 대한민국 사회 곳곳에서 이재명 정권 출범 후 우리가 매일매일 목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소식은 제1야당인 국민의힘이 당 대변인 4명과 미디어 대변인 5명 등 신임 대변인단을 임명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문제는 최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다시피 이른바 위장보수 패널, 한동훈이나 이준석의 입장을 대변하지 국민의힘의 주류의 의견을 대변하지 않는 방송 패널, 위장보수 패널 문제와도 연결되어 있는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박성훈 수석대변인은 15일 부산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 직후 비공개 사전협의를 거쳐 대변인 임명안에 대한 협의를 진행했다면서 신임 대변인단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당 대변인으로는 김효원 전 경기도 오산시 당협위원장, 손범규 인천 남동구 갑 당협위원장, 이충형 전 중앙선대위 대변인, 조용술 경기도 고양시 을 당협위원장 등 4명이 임명됐습니다.
또 미디어 대변인으로는 김기형 인천시 연수구 을당협위원장, 박민영 전 당대변인, 손수조 정책연구원 리더스 대표, 이재능 전 당 부대변인, 이준우 미디어특별위원회 위원 등 5명이 발탁됐습니다. 박성훈 수석 대변인은 이번 대변인단 임명과 관련해서 방송과 함께 미디어 노출이 많은 대변인, 즉 미디어 대변인은 당에 상근하기보다는 방송이나 라디오, 유튜브 등 미디어에 집중적으로 투입해서 당의 입장을 신속하게 전달하려는 취지라면서 당 대변인 4명은 상근하면서 당 입장을 논평을 통해 전달되도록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대변인단 임기는 6개월이라면서 평가가 좋으면 연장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대변인과 미디어 대변인 임명과 관련해서 많은 당원들 사이에서 이 문제의 중요성을 환기하고 이 대변인과 미디어 대변인 임명에 대한 요구가 있었다, 이렇게도 덧붙였습니다. 국민의힘 신임 대변인단 임명은 장동혁 대표가 최근 위장보수 패널 문제와 관련해서 그 문제의 심각성을 지적하고 이른바 당 패널 인증제를 언급한 것과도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지난 5일 연합뉴스와 인터뷰에서 방송에서 자기의 의견을 가장해서 당에 해를 끼치는 발언을 하는 것도 해당 행위라면서 이분이 국민의힘을 공식적으로 대변하는 분임을 알리는 패널 인증제도를 시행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무슨 김종혁이니 신지호니 혹은 박상순이 윤희석이니 이런 자들, 당의 공식적인 입장보다는 완전히 한동훈의 입장을 대변하는 듯한 그런 자들이 국민의힘의 몫으로 방송에 나가서 불공정한 방송에 바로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은 이대로 방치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실린 것으로 해석됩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